딱 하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버르장머리 없이 일어나. 앉아가지고 그냥 양반다리.
그리고 아니 봐봐.
너는 시청자들이 너 욕 엄청 할 거야.
내가
너 봐봐 너는. 너는 욕을 먹어야 돼 어린 놈아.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토니안 씨가 잘하던데.
살아있는 거.
오케이, 내장 딸래, 불 지필래. 미안하다, 진짜.
요거는 이제 배를 따야 되잖아. 그냥 먹는 게 아니잖아.
이건 안 해봤.
배 따봤어, 안 따봤어?
안 떼봤어, 안 떼봤어.
이리 와.
저 불 잘 뗍니다.
아, 알았어.
미안해요. 이거
그러면
그건 죽어도 못해요.
원래 생선 만지지도 못하는데, 어?
아, 알았어.
미안해요. 이거
그러면 우리 하하가 불을 떼고, 우리 하하가 불을 떼고,
예, 예, 예. 예, 예, 예.
아우 저거 살아있는 걸 잡아서 하려니까.
먹어야 되니까 근데.
안정환 씨 해봤어요? 배 따고 다 해요?
예, 저런 거 다 해봤죠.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명수는 이제 요거 배 따야 돼. 내가 어떻게 따는가를 내가 가르쳐 줄게.
아, 나 못해, 못해. 진짜.
아, 이리 와봐.
아니 그냥 그걸 혼자 하세요.
형, 해봐, 형.
아니 못해, 진짜 혼자 하세요.
이리 와봐. 수도가로 가야 되니까.
아니 이게 직업적으로 따는 분이 계시잖아. 저는
안 그래, 안 그래, 아니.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우리 팬티 연재.
못해요. 전 못해요, 무서워서. 아니 그냥 채식으로 먹으면 되잖아요.
아, 자, 우리 그리고 자, 우리 하하 씨는 이제 저거 또 갑시다, 우리.
네네, 예.
아니
알았지?
야, 저 벽돌도.
사장님, 연인이 형
아니, 해. 해야 돼.
<laughs> 연인이 형.
아니, 그러니까 점심 안 먹을 것 같으면 하지 말고.
어디를 따라하는지를 아우 어디를 따라하는 거요? 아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미치겠네 정말. 안 해봤네. 아우 이걸 어떻게. 이거 언제 다는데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정말. 응? 미치겠어 이거. 응. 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왜 그렇게 건성을 하지 말라니까 아까 들었잖아.
뭘 건성을 해. 다치니까 그런 거지.
그러다 다쳐, 그러다가.
안 다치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큰일 나.
가서 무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나와.
이것도 이렇게 보니까 우리 엄마가 보니까 여기 끝에를 이렇게
형, 그냥 저기 저 방에 들어가서 그냥 오줌이나 한번 싸고 와요.
그만해. 그 웃겼다고 그거 또 하려고 그래. 애가 이거.
그냥 야야야만 지금 몇 년을 하면서
야야야를 내가 오늘 언제 했냐?
했어.
야야야를 한 적이 없어.
야이씨.
야야야를 한 적이 없어.
그게 다 같은 맥락이잖아.
아, 지금 <laughs> 예민해지네요.
아, 물을 왜 이렇게 닦는 거야?
야채는 거의 다 됐어.
흙탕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뭔 소리야?
요거를 이렇게 따.
다 하나씩?
일일이. 이봐, 여기 흙 들었잖아요. 여기 들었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따.
알겠어, 알겠어.
그래가지고 씻어야지.
형, 저기 저 가서 크림이랑 누워있어, 저기 가서.
그렇게 따봐.
응? 아, 잘했어.
깔끔하게.
아주.
그만!
같이 한 거잖아. 왜 또 거짓말을 해.
뭘 같이 해, 나 혼자 했는데.
아, 뻥치고 앉았네, 얘 진짜.
뭘 뻥을 쳐, 형.
야, 같이 여기서 파 안 다듬었냐?
형, 그러다가 형 진짜 악플러들이 난리나.
악플러들이? 너는 진짜 네가 악플러 맛 좀 봐라, 이번에.
맛 좀 봐라는 너무 초등학생 싸움 아닙니까?
<laughs> 맛 좀 봐라.
맛 좀 봐라.
야.
어떤 맛일까요?
예.
형 때문에 살아, 내가 형 때문에.
아, 그리고 여기.
배추 따기 한번 맞을래? 배추 따기? 됐어요? 너무 많은데 뭘?
쭉, 아까 봐. 아, 조금만 더.
진짜로요?
됐어, 그만, 그만. 됐어.
그거 대충대충 좀 하지 맙시다.
야, 너는 네가 밥 한다고 그러지 내가 밥하고 너는 뭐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유, 정말.
아이, 과격해지는데?
또 싸운다, 또 싸운다. 잠깐만, 뭘 너무 많이 넣는데?
근데 뭐 지금 간 맞추는 거는 거의 뭐 맛집 이모님처럼 그냥 툭툭 던지네요.
아유, 뭐 간까지 맞추라고 다 한 거예요?
예.
저 조심해야 되는데.
오, 간 잘못 맞춰 큰일인데.
아, 이거 맛을 봐, 일단. 맛을 보고 들으니까.
아, 힘을 건이해. 난 색깔만 딱 봐도 알아.
아니, 그래도 맛을 보라고, 이 자식아. 아이고, 맛을 살짝 봐봐.
아니, 맛을 보는 게 아니라 이게 너무 힘을 건의하는데 좀 못 맞춰.
아, 보고 나서 간을 맞추라니까.
아, 맛 더럽게 없어. 아, 맛 더럽게 없어.
아니, 그러니까 더.
그래, 내가 는다 그랬잖아. 근데 왜 자꾸 맛을 보라 그래. 딱 봐도 그냥 맹물이구만.
그냥 맹맹한.
야, 오늘만 해라.
예.
오늘만 해. 안 맞는다, 안 맞아. 야, 안 싸우면 다행이고 뭐가 돼. 오늘만 해.
아.
아유, 이거 나오지도 않네. 아씨.